캐디안 쓰리디로 어, 어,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그 공개 문제 십칠 번을 함께 풀어볼게요. 자, 일단은 도면을 볼까요? 도면을 보면, 예, 십칠 번이죠. 여기 이제 일 번부터, 파트 일 번부터 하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파트 일 번부터 진행할게요. 자, 일단 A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A라고 보면 여기, 어, 육이네요. 그러면 오고요. 여기 표기는 그렇죠? 오고, 그 다음에 B. B는 여기가 현재 오죠? 사. A는 아까, 어, 아, 육이니까 커야 되죠? 칠, 칠. 칠이고 이거는 오니까 사. 이렇게 되고요. 자, 일단은, 어, 칠에 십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자, 일단 앞면에서 자, 원을 그리는데, 예, 반지를 지름으로 하고, 그 다음에 칠, 그죠? 그 다음에 호 찍고, 여기가 아까 십이, 육이죠? 네, 하나, 둘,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육, 선이 육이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육, 예. 됐어요. 자, 여기는, 어, 육하고 구죠, 구. 사십오 다니까 구구예요, 구구. 그죠? 그러면은, 음, 여기 구, 그 다음에 다시 구. 여기를 연결한 선이, 예, 맞다는 거죠, 이게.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오십이네요. 음, 요거의 옵셋 오십에서 이쪽. 예. 그죠? 일단은, 자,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일단은 삼, 이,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여기 삼, 삼, 삼 내려가네요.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뭐 좌표값으로 하면 좋은데, 어, 그게 좀, 이, 이게 좀 윗면이 아닌 경우는 좀 귀찮아져요. 그래서 이거는 자르기 해서 요거 지울게요. 예. 자, 그러면은 아까 여기서 여기 삼, 그죠? 그 다음에 요 밑으로 이, 그죠? 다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일단은 삼, 삼, 이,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요, 이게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요.
그럼 지우고, 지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선에서, 어, 네. 이 선에서 자르기, 예, 이렇게 지우면 되죠. 이 선을 가지고 이렇게 밑에 쭉 빼면 되겠죠. 빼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네. 자, 일단은 아까 여기 chamfer, chamfer가 씨 삼이래요. 그러면 이 오른쪽 chamfer 이렇게 이렇게 삼, 그죠? 이렇게 정리가 된 것 같네요. 자, 얘가 두께가 얼마냐면은 B가 아까 어, 여기 사이에서 오니까 사죠? 그러면은 삼 차원에 가서, 아이고, 여기서 아까 처리를 다 끝냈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고, 예, 예. 그 다음에 삼 차원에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아, 돌출. 자, 양방향이고 이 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어, 앞면에 놓고 우리가 솔 생성 이렇게 영일이죠. 영일이라고 하고 여기는 칠 밀리미터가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정도, 예. 하고 윗면에서 볼게요. 예. 이렇게 해놓고, 자, 이 모양을 이렇게 쭉 앞으로 빼다 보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편집하기 이동 앞으로 하는 만큼, 예. 이렇게 빼면 되는데요. 자, 일단은 봤을 때 보면 이게 좀 휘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이동을 하고 회전하고 이렇게 선택 상태니까, 예. 이렇게 해서 뭐 각도를 어떻게 하라는 게 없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임의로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삼 차원 했을 때 여러분이, 어, 삼 차원 수정 연선하기 차집합 여기서 이렇게를 빼면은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선은, 어, 일단은 수정해서, 어, 유형 solid는 감추고요. 이 선은 뭐, 어, 이런 게 있었나요? 네. 아까 두 개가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지워버릴게요. 그 다음에 solid 부르면 멀쩡하게 되죠? 네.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선택하고, 그 다음에 색깔은 주황색, 이름은 파트, 파트 영일이라고 일단 하겠습니다. 자, 그죠? 자, 두 번째는 파트 이를 만들 건데요. 이렇게 해서 하고요. 어, <clears throat> 현재 봐서는 현재 얘가 양쪽으로 이 했으니까 여기 가운데 여기 하면은 음, 자, 요거부터 예, 일단 해볼게요. 자, 스케치 일단 해보고 뭐 이동을 하면 되니까요. 일단 얘가 현재로는 어, 요건 나중에 그리고요. 여기 육, 육, 육이네요. 이거부터 그려볼까요? 네. 자, 그러면은 앞면에서 보고요. 그 다음에 어, 현재 객체는 가, 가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현재 이. 자, 선형에서 호에서 자, 자, 육이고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육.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다. 그 다음에 여기도 어, 일단은 뭐 여기가 백삼십오라는 거는 요게 요게 사실은 뭐예요? 여기는 사십오라는 소리예요. 사십오. 이게 백삼십오 반대는 사, 이 사십오라는 소리죠. 이게 사십오. 그러니까 아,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 거리가 십이잖아요. 여기, 여기가 십이라는 소리예요. 십이, 십이. 그죠? 십이, 십이. 그래서 마찬가지. 그래서 십이, 그 다음에 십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선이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선이란 거죠. 그래서 이걸 지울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나 된 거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요게 현재 음, 요쯤 있는 거니까 아, 여기가 오를 띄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여기 가운데 그림이 있는 거예요. 요거 그러면 그러면 이 점 오만큼 움직이면 되죠. 자, 삼 차원에서 하고요. 어, 여기를 이동해서 이 점 오. 예. 그 다음에 삼 차원을 해서 그림을 그리는데 요 두께가 얼마냐면 어, 오 밀리미터겠네요. 그죠? 오, 이게 오. 뭐죠? 그래서 자, 돌출. 자, 양방향 아니고, 자, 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오인데 높이가 여기는 육, 육에 오짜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분할해 놓고요. 자, solid 생성해서 현재, 어, 그다음에 이게 현재 육, 그 다음에 어, 파이가 여기 있네요. 여기 육, 그렇죠. 반지름 이, 이 지름이죠. 여기 육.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 오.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는 오고요. 십. 다시 여기 그래서 어, 지름이 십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오다. 네. 그죠? 그래서 어, 일단은 연쇄 합집합해서 하나, 둘, 셋, 넷. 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지시 없는 건 알은 일이래요. 그러면은 삼 차원에 가서 여기 목각기, 목각기 요거를 엔터 일. 그죠? 네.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이제 할 건데요. 아, 여기에 선을 그리는데, 자, 그러면은 solid를 던져볼까요? 자, 우리가 앞에서 보고, 여기 보면은 마찬가지, 여기 육이니까 육육선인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어, 선 하나 그려볼까요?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옵셋의 육이다. 그 다음에 선을 그리는데, 어, 그래서 육, 육, 그죠? 자, 그러면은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선, 이 선이란 거예요. 이 선 필요 없고, 이 선 필요 없죠? 자, 그럼 이 선이 그려진 거예요. 사십오 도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전체 요선, 요선 길이가 여기, 여기서부터잖아요. 육, 이제 여기서부터 사십사니까, 어, 삼십팔이겠네요. 삼십팔. 삼십팔. 그 다음에 이게 육이었죠?
어, 자, 그럼 여기 하나 나왔죠? 얘가 얼마냐면은 십 밀리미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삼 차원이고요. 그 다음에 돌출 양방향으로 해서 오 밀리미터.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되죠? 예, 딱 맞죠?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우리가 아, 요 선을 그려야 되는데, 여기 삼, 그러니까 이, 그 다음에 삼, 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 그 다음에 삼. 자, 그러면은 현재 직선이 이렇게, 이렇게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 지우고 직선을 그려서, 예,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음, 자, 선을 그려야죠. 하나, 둘, 셋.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오 밀리미터 extrude 돌출. 자, 양방향. 그 다음에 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차집합, 여기서 얘를 빼면 이렇게. 자, 정리가 된 것 같네요. 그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선형 감추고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합집합. 자, 그러면 얘가 solid죠? 자, 얘는 녹색으로 하고요. 주황색은 파트 공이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럼 파트 공이과 공이 플러스는 우리 확인해 보면 되죠. 자, 일단은 이렇게 맞죠? 윗면 떠 있죠? 삼 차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제가 하는 방식이 이제 만약에 윗면에서 했으면 제가 뭐 좌표계를 썼을 텐데, 어, 캐디안의 경우는 현재의 버전에서는 좌표계 쓰기가 이제 다른 면, 앞면, 다른 면에서는 좌표계 쓰려면 절대 좌표계에 세 축 다 써야 돼요. 그러니까 그 구성 평면을 사용하지 않거든요, 구선을. 그래서 어, 요거 할 때는 제가 하는 방법이 아마 각도에 따라 맞을 거고요. 아마 이제 다른 식으로 하면 선을 그냥 돌리는 방식으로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럼 저장할 때는, 어, 파일에서 내보내기 할 때요. 이제 얘 할 때는 쓰리디엠이 이제 이 파일이고 스텝 파일 얘 해서 선택해서 어, 쓰리디엠 스텝 파일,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다 선택해서 전 선택해서 에스티엘 파일, 쓰리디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 스텝 파일, 그 다음에 에스티엘 파일 짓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하면 되죠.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